안녕하세요. 얼굴을 읽어주는 홍원장입니다. 자꾸 전후사진, 전후사진 하시는데 요새는 올릴 사진 허락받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유튜브를 보고 오신 분들은 100% 동의를 안 하시더라고요. 유튜브에 올라가기 싫다고요. 수술을 정말 많이 하지만 전후사진은 앞으로 올라갈 일은 거의 없을 겁니다. 필요한 전후사진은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이미 충분히 올렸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코수술, 예전 제가 코수술에 눈매 교정용 실을 쓰게 된 이유, 거기서 이 부분은 뻥입니다. 사실은 절개선 자체가 달라서 텐션 자체가 걸리지가 않아요. 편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다른 병원 수술 전후 사진 보면 찝힌 형태의 코를 보시게 될 겁니다. 이 부분도 찝힌 형태가 있지만 콧구멍 이쪽도 찝힌 형태로 날카롭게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이유는 코끝을 올리면서 이 부분의 조직이 부족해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고, 귀연골을 잘 쓰면 여기에 추가 볼륨을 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콧구멍이 이렇게 돌아가는 각진 곳에 텐션이 최대로 걸려서 압력으로 내리 누르면 혈액순환도 지장을 받고 여기 조직이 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이 지듯이 찝힌 모양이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일반적인 대책은 꺾어지는 곳 주변을 최대로 봉합하고 정작 꺾어지는 이곳은 최대한 근접만 시키고 봉합을 아예 하지 말라고 써있는 책마저 있습니다. 제 예전 동영상에 코끝을 많이 올리면 코안 점막도 따라서 올라가야 되는데 한계가 있어서 여기 부분이 비게 됩니다. 그래서 점막을 봉합할 때 텐션이 많이 걸리게 돼서 일반 커팅 니들을 쓰면 약한 점막이 찢어지거나 터지게 돼서 매우 곤란하다. 그래서 저는 특수 모양의 눈매 교정용 바늘과 실을 써서 이 부분을 터지지 않게 점막을 보호하면서 수술한다고 했을 겁니다. 여기에서 뻥은 뭐냐? 그런 눈매 교정용 실을 안 쓴다는 것이냐? 아닙니다. 저는 매우 사소한데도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번거롭지만 100% 눈매 교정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뻥은 사실은 절개선을 많이 연구 변형해서 지금은 텐션 자체가 아예 안 걸린다는 것입니다. 수술 끝날 때 점막 봉합할 때가 되면 defect가 없이 자동으로 맞물립니다. 텐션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느냐? 절개선의 중간이 속으로 많이 들어가면 됩니다. 다만 이렇게 하면 처음에 박리할 때 하비갑개 연골이 점막에 붙은 자리 밑으로 절개선이 들어가서 메스로 연골 손상이 안 나도록 깊이 조절을 잘해야 하고요. 이 부분을 그냥 들면 연골 부착부 때문에 점막이 찢어지니까 살살 점진적으로 보면서 조심조심히 박리를 진행해야 합니다. 시간이 더 걸리고 섬세함이 많이 필요합니다. 특히 연골과 점막이 매우 타이트하게 붙어있기 때문에 찢어지지 않도록 조심히 넓게 점진적으로 박리해야 하고요. 찢어지면 말짱 도루묵 꽝이 되기 때문에 극히 조심해야 합니다. 이렇게 들리는 코끝 피부 쪽에 점막을 좀 과하게 붙여버리고 그 밑에 점막은 하비갑개 연골을 최대로 올리게 되면 굉장히 넓은 범위에서 점막이 모여서 올라오게 됩니다. 코끝을 올리고 나중에 봉합하려고 보면 텐션은커녕 오히려 점막이 더 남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냥 한 방에 봉합하는 게 아니라 한쪽하고 속으로 말린 점막을 이렇게 펴가지고 여유있게 따로따로 봉합하는 게 좀 귀찮기는 합니다. 봉합선에 텐션이 걸리면 여기는 이렇게 목이 졸린 듯이 혈액순환이 안 되기 때문에 괴사 위험이 높아지는데, 이렇게 텐션이 안 걸리고 여유가 있게 되면 혈액순환에 지장을 받지 않아 훨씬 좋습니다. 이 방법이 또 하나의 장점은 일반적으로 점막이 꺾인 곳을 봉합을 안 하면 균이 들어갈 수 있는 위험이 올라가는데, 전체를 다 봉합해서 균이 들어갈 통로를 봉쇄하면 염증 위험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콧속은 균이 많으니까요. 바깥 날개선의 절개선도 일반적인 절개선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보통은 하비갑개 연골이 날개선과 일치시키는 절개선을 책에서는 많이 언급합니다. 해부학적으로는 그게 맞아요. 그런데 하비갑개 날개선이 콧속에서는 제일 튀어나와 있는데 거기에 절개선까지 있어서 흉으로 텐션까지 걸리게 되면 흉이 풀어지는 6개월, 1년까지도 코가 막힌 느낌이 있어서 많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불편함이 없게끔 하비갑개 연골이 날개 끝선과 절개선을 5mm 이상 띄어서 일치시키지 않는 방향으로 바깥쪽 절개선의 수정도 이루어졌습니다. 콧속이 막히지 않게요. 코 수술에 대해서 대부분 이미 만들어 다 올렸고 뭐 할까 하다가 원래는 책대로 수술하다가 지금은 절개선 자체가 많이 달라졌다, 일견 극단적인 절개선을 취하고 있다는 내용으로 꾸며보았습니다. 코 수술은 매우 까다로운 분야라서 매우 세심한 부분까지 미리 챙기지 않으면 서로 괴롭고 불편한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안 생기도록 사소한 부분까지 고려하다 보니 절개선이 교과서나 다른 분들과 점진적으로 많이 달라졌다는 내용으로 오늘의 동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홍원장이었습니다.